안녕하세요. 신비화분입니다. 오늘은 매니아님께서 중고 화분을 주셨어요. 중고 화분이라고 주셨는데 내용을 보면은 사용하지 않은 화분입니다. 여사님이 다육이 생활을 아주 멋들어지게 하시려고 이사를 하시면서 꿈에 부푸신 거예요. 그래서 다육이와 화분을 막 사서 꿈을 꿨는데 아무래도 좀 실력이 <laughs> 완전 초보여서 실력이 없다 보니까 실패를 많이 하신 거예요. 그래서 좀 그동안 가졌던 그 꿈을 좀 줄이시는 바람에 앞으로 사용하려고 품어놨던 화분들도 좀 정리를 하고 좀 많이 죽었대요. <laughs> 많이 죽은 다육이들도 정리하고 그러신다고 화분들을 내놓으셨어요. 중고분으로 내놓으셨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아시다시피 하나도 사용하지 않았어요. 중고분이 아니고 시집갔다 소박은 맞았지만 사용되지 않은 깨끗한 분입니다. 그래서 50%를 해드리면 좀 너무 그런 것 같아서 제가 60%를 해드리고요. 사용한 아이들은 조금 더 저렴하게 50%도 안 되는 가격으로 오늘 중고분 판매를 하려고 해요. 그럼 그 마음에 드는 아이 있으면 후딱 품어주시면 돼요. 중고분은 매니아님이 주신 거라 양이 많지 않거든요. 그리고 그래서 빨리 주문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준비한 애들 소개해 드릴게요. 는 읍내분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4만원짜리 읍내분 두 개입니다. 자, 입구는 11.5cm, 12cm. 왜 아이가 키가 높아서 약간 입구가 0.5mm 작아요. 키는 11cm, 12cm 됩니다. 자, 파란색 하나, 붉은색 하나 이렇게 두 개 있어요. 4만원짜리니까 8만원 되겠죠. 그리고 이게 달팽이 분이에요. 요번에 나온 신상입니다. 이렇게 테두리에 전에 이렇게 색깔을 두른 아이들이 요번에 나온 신상이에요. 이렇게 세트로 두 개 있습니다. 입구는 10cm, 키는 10cm 되는데요. 이렇게 4개를 한 세트로 묶었습니다. 자, 1번은 읍내분 4만원짜리 2개, 달팽이 24,000원짜리 2개에서 128,000원이고요. 60% 해서 76,800원입니다. 또 다 받으면 그러니까 7만원에 드릴게요. 60%라고 했지만은 50%에 가까운 그런 아이입니다. 그러니까 50%에 <laughs> 요 네 아이를 가져가시는 거예요. 7만원 되겠습니다. 2번입니다. 2번도 읍내분이 두 개 있어요. 이렇게 분홍색 꽃이 있는 창분이 하나 있고요. 보라색 롱분이 있습니다. 별꽃이네요. 입구는 13cm, 이 아이는 13cm 되고요. 이 아이는 9.5cm인데 키가 14cm로 뭉분 커다랗습니다. 이 두 아이는 4만원짜리예요. 읍내분 4만원짜리, 그리고 여기 달팽이 이 아이들은 32,000원짜리입니다. 자, 꽃을 보면 두 아이가 세트 맞죠? 입구는 10cm, 이 아이는 11cm, 키는 10.5, 9.5 됩니다. 그래서 2번은 읍내분 2개, 4만원짜리 2개, 달팽이 32,000원짜리 2개에서 14만 4천원이에요. 60% 하면 86,400원인데 역시 꼬리 잘라서 8만원에 드립니다. 이 아이는 2번 세트 되겠습니다. 3번 세트입니다. 역시 4만원짜리 읍내분이 2개 있어요. 빨간색 창분과 보라색 뭉분이 있습니다. 입구는 12.5cm, 12.5cm, 키 입구는 10cm, 이 아이는 키도 크면서 입구도 넓어요. 13.4cm, 11.5cm 됩니다. 4만원짜리 2개 있고요. 여기 달팽이 25,000원짜리 하나 있습니다. 입구는 10cm, 키는 10cm. 깔끔하고 이쁘네요. 이렇게 흰색에 이렇게 백색 돌을 입힌 아이가 이번에 나온 신상이에요. 25,000원짜리. 그리고 여기 커다란 창분, 꽃담 화분이죠. 꽃담 화분 입구는 15cm입니다. 키는 10cm, 18,000원 되겠습니다. 이렇게 4개 있는데요. 읍내분 2개, 4만원짜리 2개 있고요. 달팽이 25,000원짜리, 꽃담 28,000원짜리 모두 되어서 13만 3,000원 하고 60% 하면 79,800원이에요. 그래서 <laughs> 이 아이를 7만원에 드리면은 엄청 할인이 많이 된 거죠. 이 아이들은 3번입니다. 4번입니다. 4번에도 읍내분이 2개 있어요. 하얀색, 붉은색이 있습니다. 입구는 11cm, 9cm, 키는 12cm, 14.5cm 되는 4만원짜리 2개 있습니다. 그리고 꽃담분이죠. 이 아이는 입구가 13cm 되고요. 키는 11cm. 가격이 얼마인지는 잘 모르지만 한 28,000원 정도 된다고 그래요. <laughs> 제가 물어봤더니 28,000원. 그리고 이 아이는 2만원짜리죠. 입구는 13cm, 키는 11cm, 2만원짜리 이렇게 4개를 준비했어요. 읍내분 4만원짜리 2개, 꽃담분 28,000원, 그리고 꽃그릇 2만원 해서 128,000원이에요. 60% 하면 76,800원인데 역시 꼬리 잘라서 7만원에 드립니다. 4번입니다. 5번은 꽃담분으로만 만들어졌는데요. 역시 하나도 사용하지 않은 아이들이에요. 아마 세트로 구매를 하셔서 다른 아이들은 심고 이 아이들은 심지 않았던 것 같아요. 입구는 12cm, 키는 11cm, 요렇게 두 아이는 28,000원 측정했습니다.
제가 요 꽃담분을 팔아보지 않아서 잘은 모르지만 28,000원짜리라고 정보를 들었어요. 입구는 15.5cm, 키는 12cm 이런 모습의 그 복주머니 스타일 요 아이는 48,000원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3개 해서 104,000원인데 60% 하니까 62,400원이에요. 자, 62,400원인데 역시 꼬리 자르고 6만원에 드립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2만원, 2만, 2만원. <laughs> 이 아이는 정말 반값도 안 되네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62,400원인데 6만원에 드릴게요. 이 아이는 5번 되겠습니다. 5번 소개해 드릴게요. 자, 여기 창분, 가장 큰 창분이죠. 꽃담에서 나온 중에 19cm 정도 되고 내경은 16.5cm, 키는 13cm 됩니다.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 꽃 모양이 보이도록 제작된 아이고요. 이 아이는 여기 흠집이 좀 있어요. 흠집이 좀 있습니다. 이런 그 사용하지는 않은 흠집이 좀 있고, 자, 이 아이는 롱분이죠. 입구는 12.5cm, 키는 17cm, 45,000원짜리고요. 여기서 또 사각형의 창분이 있어요. 입구는 13cm, 키는 12cm, 이 아이도 45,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사용한 흔적이 있어요. 또 6번은 꽃담분인데 이 아이 6만원, 45,000원, 45,000원 해서 15만원이에요. 근데 사용한 흔적도 있고 그 약간의 흠집도 있고 해서 50%에서 75,000원이 되는데요. 5,000원 꼬리 잘라서 7만원에 드립니다. 이 아이가 약간 흠집이 있어서 꼬리까지는 잘라서 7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이번에는 7번입니다. 여기 도도공방 4만원짜리 두 개 있어요. 너무 이쁘죠? 입구는 9.5cm, 키는 14.5cm, 4만원짜리 두 개 있고요. 여기 14,000원짜리 담비죠. 입구는 8.5cm, 키는 12cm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꽃담화분 이 아이는 12,000원짜리 두 개 있습니다. 입구는 9cm, 키는 11cm예요. 자, 이렇게 7번은 도도 4만원짜리 2개, 꽃담 12,000원짜리 2개, 담비 14,000원짜리 2개 해서 6종에 132,000원이에요. 이 아이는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사용하지 않은 아이들이어서 60%로 했습니다. 60%를 해도 79,200원인데 7만원에 드려요. <laughs> 7만원에 드리면은 거의 50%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7번입니다. 8번은 가지수가 참 많습니다. 원합은 3개 있어요. 이 아이들은 2만원짜리죠. 입구는 9cm, 키는 12cm, 11cm 2만원짜리 두 개 있고요. 24,000원짜리입니다. 요 아이 하나 있습니다. 입구는 10cm, 키는 10cm 이렇게 원화분이 3개 있어요. 단화공방이죠. 14,000원짜리 3개 있네요. 전체 크기는 12cm고 내경은 9.5cm, 키는 10cm요. 이 화분 처음 나왔을 때 인기 정말 좋았죠. 본토분 2만원짜리 두 개 있습니다. 입구는 12.5cm, 키는 11cm, 2만원짜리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가지수가 많습니다. 자, 원화분 24,000원짜리 하나, 2만원짜리 두 개, 본토분 2만원짜리 두 개, 그리고 다나 공방 거 14,000원짜리 3개, 총 8개죠. 8개가 13만 6천원인데요. 50% 할인해서 73,000원이에요. 그래서 7만원에 드립니다. 8번 완전 대박이죠. 7만원에 요 많은 아이들을 가져가시는 거예요. 흑사랑 그 롱분이 3개가 있어요. 입구가 9cm, 키는 11cm, 이렇게 꽃다발이 2개 있고요. 이게 하얀 드레스를 입은 아이 같, 하얀 드레스를 입은 공주마마 같은 아이죠. 입구는 9cm, 키는 12.5cm, 이렇게 3개는 25,000원짜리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입구가 12cm, 키가 9.5cm. 이 아이는 옆으로 길다란 아이고 달맞이 꽃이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인기가 좀 많았죠. 4만원짜리입니다. 그리고 본토분 두 개 있습니다. 2만원짜리. 입구는 13cm, 키는 11cm 두 개 있어요. 9번은 흑사랑 25,000원짜리 3개 75,000원, 4만원, 본토 2만원짜리 2개에서 4만원, 모두 해서 15만 5천원이에요. 50% 하면 7만원 되는 거죠. 다 6개 7만원 되겠습니다. 10번에는 수작이 있어요. 이 아이들은 10번은 특히 베란다에서 자그맣게 기르시는 분이 하시면 좋겠어요. 이거는 8cm, 키는 10cm 되는 아이 28,000원짜리 3개 있습니다. 10분이죠. 14,000원짜리입니다. 입구는 12cm, 키는 10cm짜리 붉은색, 보라색, 검정색, 파란색 이렇게 4개가 있어요. 유유공방 14,000원짜리 3개 하면 42,000원, 수작 28,000원짜리 3개 하면 84,000원, 모두 합해서 126,000원인데 이 아이들도 사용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60%에서 75,600원입니다. 꼬리 자르면 70,000원인데 여기에다가 선물도 2개 드릴게요. 서인경분 2개 드립니다. 입구는 10cm, 키는 9cm 되는 아이. 이 아이들은 좀 사용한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2개는 선물해서 총 9개죠. 9개에 7만원 되겠습니다. 10번이에요. 11번입니다. 11번도 가지수가 굉장히 많아요. 먼저 다나화분의 농분입니다. 이런 모습의 농분이 입구는 9.5cm, 키는 11cm입니다. 요 아이가 14,000원이나 요 아이가 14,000원이나 12,000원 그럴 것 같아요. 근데 더 받으면 안 되니까 12,000원짜리 3개로 계산을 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요 아이 14,000원짜리 창분 3개 있습니다. 입구는 14cm, 키는 10cm, 14,000원짜리 3개의 창분이 준비되어 있고요. 이 아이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죠? 11,000원짜리 3개 있습니다. 입구는 11.5cm, 키는 10cm, 이 아이도 3개 있어요. 이렇게 3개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 11번은 다나 12,000원짜리 3개 36,000원, 14,000원짜리 3개 42,000원, 11,000원짜리 3개 33,000원. 요 아이들은 다 사용하지 않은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60%라니까 7만원이 안 돼서 여기 건의분 8,000원짜리도 하나 넣어요. 입구는 12cm, 키는 11cm, 요 8,000원짜리까지 넣어서 총 10개죠. 11만 9,000원인데 60% 하면 71,400원이에요. 아이들에 비해서 꼬리가 너무 조금 잘렸어요. 그래서 여기 하나 서인경분 넣겠습니다. 입구는 10cm, 키는 9cm, 서인경분까지 해서 총 이렇게 12개에 7만원, 11번입니다. 13번은 좀 큰 화분들로 묶어봤어요. 자, 이 아이는 단화분입니다. 이 아이가 5만원이지 않았을까? 근데 자신이 없어서 4만원으로 했어요. 이거는 20cm, 키는 16cm, 커다란 아이입니다. 20cm짜리 4만원이고요. 여기 도엔도분, 락구분 이렇게 두 개 있어요. 2만원씩 계산을 했습니다. 이거는 12cm, 내경 10cm, 키는 13cm, 도엔도 락구분이고요. 락구분도요. 이거는 16cm, 키는 11cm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더 나온 공방이죠. 14,000원짜리 15cm, 10cm 요렇게 하나 있고요. 자, 요 서인경분과 그 프릴분이 있어요. 이 아이는 2만원짜리, 이건 16cm, 키는 11cm, 2만원짜리 하나, 서인경분 이 아이도 2만원으로 계산합니다. 이거는 12cm, 키는 12cm예요. 또 6개인데 이 사이즈가 좀 넉넉한 아이들로 되어 있습니다. 13번 다나 4만원, 라꾸 도엔도 2만원짜리 2개 4만원. 그리고 여기 프릴 있는 아이 2만원짜리 그 서인경분과 함께 하고요. 여기 또 더 나은 분까지 해서 모두 해서 14만 4천원인데 자, 14만 4천원인데 50%에서 72,000원이에요. 7만원에 드립니다. 큰 약간 화분 입구들이 다 좀 큰 아이들이죠. 이번에도 커다란 화분 서인경분입니다. 입구가 20.1cm, 19cm 되고요. 키는 18, 19cm 됩니다. 이 아이는 사용하지 않은 <laughs> 아이예요. 아주 야심차게 준비를 했다가 사용하지 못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8만원짜리입니다. 두 개에서 16만원인데 50%에서 8만원에 드려요. 그러니까 하나 가격에 두 개를 가져가시는 거예요. 이 아이는 사용하지 않은 아이입니다. 15번 소개해 드릴게요. 민화분입니다. 이 아이 큰 아이예요. 제가 민화분을 예전에 팔아보고 안 팔아봤기 때문에 가격을 잘 모르겠지만 이 아이는 4만원 정도 될 것 같아요. 입구는 14cm, 키는 18cm 되는 아이. 이렇게 <laughs> 보석이 엄청 많이 붙어있네요. 빨간 나무 하나 하고요. 요런 아이들은 한 2만원 될 것 같아요. 자, 입구는 10cm, 키는 16cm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한 16,000원 정도 되겠죠. 입구는 8cm, 키는 12cm, 이 아이는 한 16,000원으로 계산을 했어요. 가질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 다나공방 12,000원짜리 3개 더 드립니다. 입구는 11cm, 키는 9cm 이렇게 해서 4만원, 여기 두 개 4만원, 16,000원, 36,000원에서 132,000원이에요. 60% 하면 79,200원인데 꼬리 잘라서 7만원에 드립니다. 가격을 잘 몰라서 혹시 실수할까봐 여기 요 아이 두 개 더 넣어 드릴게요. 입구는 12cm, 키는 11cm, 10cm, 9cm 됩니다. 이 아이들이 무조건 이 아이는 한 14,000원, 이 아이는 12,000원 뭐 이렇게 되겠죠. 총 해서 9종에 7만원이에요. 15번입니다. 좀 큰 아이들로 만들어졌어요. 자, 이 아이는 사용하지 않은 신상이죠. 입구는 15cm, 키는 13cm, 28,000원짜리 두 개 있고요. 서인경분 입구는 13cm, 키는 13cm, 2만원, 이 아이는 24,000원이죠. 홍조분입니다. 전체 크기는 13cm, 입구는 10cm, 키는 13cm. 이 아이 굉장히 인기 많았던 아이인데 사용하지 않았어요. 지금 소개해드린 아이들은 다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 아이도 입구가 11cm, 키는 13cm, 25,000원짜리 매화분. 그리고 이 아이도 사용하지 않은 화분입니다. 입구는 12cm, 8cm 되고요. 키는 13cm, 2만원입니다.
여기 보시면 단화분 28,000원짜리 2개, 그리고 가방 2만원, 홍조분 28,000원, 그리고 홍조분 28,000원, 서인경 2만원, 그리고 매화 25,000원 해서 총 145,000원이에요. 그리고 50%, 과감하게 50%에서 7만원에 드립니다. 큰 화분 6개에 7만원 되겠습니다. 7번은 사각형으로만 묶었어요. 사각형 좋아하시는 분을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참 드문 아이입니다. 많이 제작이 안 돼서 판매가 많이 안 됐던 아이예요. 입구는 12cm, 키는 12cm, 한 5, 6만원 했던 것 같아요. 하나 있고, 이 아이가 4만원짜리입니다. 입구는 10cm, 키는 15cm, 그리고 이 아이는 3만원짜리예요. 제라믹스 거죠. 11cm, 10cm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기에다가 너무 그 가격대가 센 애들이어서 <laughs> 그렇게 가면은 가지수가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개수를 맞추기 위해서 11cm, 10cm, 12,000원짜리 3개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자, 6만원, 4만원, 3만원, 36,000원에서 166,000원인데 50% 해도 83,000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 아이 가격이 좀 아리꼬리해서 여기 요 아이 25,000원짜리 9.5, 9cm짜리, 자, 이렇게 두 개가 세트가 되겠죠. 요 아이 하나 더 드리고요. 자, 요 아이도 사각이에요. <laughs> 6,000원인가 그렇죠. 입구는 9.5cm, 8cm 요 아이까지 하나 더 드립니다. 80,000원에 드릴게요. 총 개수가 5개, 8개 되네요. 자, 17번입니다. 다 사각형으로 묶어봤습니다. 18번은 흑이랑이죠. 흑이랑 3종이 있습니다. 전체 크기는 16cm, 이쪽은 11cm, 키는 11cm 됩니다. 요 아이들도 사용하지 않은 것 같아요. 3만원짜리 3개에서 9만원이에요. 이렇게 9만원에다가 단화 만원짜리 3개 있습니다. 입구는 10cm, 키는 9cm, 3개 하면 3만원이죠. 총해서 12만원이에요. 근데 뒤에 이 아이들은 사용하지 않았는데 이 앞에 단화 만원짜리는 사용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50%로 해서 이 아이는 6만원 되겠습니다. 19번입니다. 19번도 가지수가 굉장히 많아요. 이 아이들은 돌단분입니다. 16,000원짜리 2개, 12,000원짜리 하나 이렇게 있네요. 입구는 12cm, 11.5cm, 키는 15cm짜리 2개, 11cm, 11cm, 12,000원짜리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서인경분 요 아이는 2만원이 훨씬 넘을 거예요. 근데 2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 제가 서인경분을 안 팔아봐서 잘 가격을 몰라요. 입구가 15cm가 되고요. 키는 10cm입니다. 2만원 2개 했고요.
여기 고센분이죠. 여기가 올라서 10,000원인데 9,000원으로 계산해서 옛날 가격으로. 입구는 11cm, 키는 13cm 두 개 있고요. 여기 입구는 8.5cm, 키는 11cm, 11,000원짜리 3개 있습니다. 이렇게 토 모두 해서 6,000원짜리 2개 12,000원, 서인경은 20,000원으로 계산을 했고요. 고센 10,000원인데 9,000원으로 계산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 11,000원짜리 4개에서 146,000원이에요. 50% 하면 73,000원인데 제가 이 아이 여기 돌단분하고 비슷해서 그렇게 같이 드리고 싶어요. 이 아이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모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12개, 12개 70,000원입니다. 19번이에요. 20번입니다. 20번은 가격 계산 안 했어요. <laughs> 보나마나 너무 많거든요. 이 아이는 16,000원짜리, 20,000원짜리 두 개 있죠. 단화공방입니다. 이거는 13cm 되고요. 키는 13cm. 그리고 서인경 이렇게 3개 있습니다. 자, 이거는 다 10cm 넘어요. 11cm, 11cm 되고요. 여기 11,000원짜리 3개 있습니다. 단화공방이에요. 입구는 11cm, 키는 10cm. 그리고 여기 또 2개, 11,000원짜리죠. 입구 9cm, 10cm 되는 아이 2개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25,000원짜리 3개가 있어요. 흙이랑 25,000원짜리 3개, 입구는 9cm, 키는 12cm, 그리고 이 아이도 10cm, 10cm 됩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들만 해도 벌써 5만원이 넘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5만원, <laughs> 무조건 7만원이 넘어서 제가 무조건 7만원이 넘어서 제가 계산을 안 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개 떨입니다. 20번 13개 7만원 되겠습니다. 두 번째 떨이 21번입니다. 좀 12,000원짜리 3개 있어요. 이렇게 3개에다가 8,000원짜리 2개, 이런 모습. 8,000원짜리 2개, 8,000원짜리 2개, 4개 있습니다. 이 아이는 12,000원짜리 여기 이쁜 아이 하나 있고요. 요 아이가 입구가 8cm, 그리고 여기 작은 아이 있고 8cm, 요렇게 세 아이만 입구가 8cm 됩니다. 이 아이 하나, 11,000원짜리 하나, 24,000원짜리, 그리고 요렇게 다시 16개. 자, 총해서 16개예요. 22번 떨이 16개 7만원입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예요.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